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삶을 버티는 것처럼 살기 시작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넘겨야 한다는 생각이 먼저 들고, 잠자리에 들 때는 그래도 큰일 없이 지나갔다는 안도감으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젊을 때는 더 잘 살고 싶어서 애썼고, 중년에는 무너지지 않기 위해 버텼으며, 이제는 이 정도면 됐다는 말로 스스로를 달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가만히 마음을 들여다보면 정말 괜찮아진 것이 아니라 그저 익숙해졌을 뿐이라는 느낌이 들지 않으십니까? 예전보다 웃는 일은 줄었고 설레는 일도 드물어졌으며 무언가를 기대하기보다는 혹시 더 잃지 않을까를 먼저 걱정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나이가 들면 다 그런 거야. 이쯤 되면 욕심 내려놔야지. 하지만 부처님은 전혀 다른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어서 늙는 것이 아니라 깨어있지 못할 때 늙는다. 우리는 과연 깨어있는 삶을 살고 있을까요? 아니면 해야 할 일 지나온 후에 아직 오지 않은 걱정 속에서 마음은 늘 다른 시간에 머문 채 현재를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부처님은 인간의 삶을 잠에서 잠으로 옮겨 다니는 상태에 비유하셨습니다. 밤에 자는 잠이 아니라 생각과 감정에 휘둘리는 마음의 잠말입니다. 우리는 분명 눈을 뜨고 걷고 말하며 살아가지만 정작 자신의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 왜 같은 생각이 반복되는지, 왜 이유 없이 불안해지는지에 대해서는 한 번도 깊이 들여다보지 않고 살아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괴로움의 원인을 세상 밖에서 찾지 않으셨습니다. 돈도 사람도 환경도 아닌 깨어있지 못한 마음을 원인으로 보셨습니다. 이 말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지금 깨어 있습니까? 혹시 몸은 쉬고 있는데 마음은 여전히 바쁘게 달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미 지나간 말을 곱씹고 아직 오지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며 정작 지금 이 순간은 흘려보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영상은 무언가를 더 얻기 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더 나아지기 위한 강요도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까지 너무 오래, 너무 열심히 살아온 마음에게 잠시 멈춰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시간입니다. 왜 부처님은 놓아야 비로소 보인다고 하셨는지, 왜 붙잡을수록 괴로움은 커지는지, 그리고 우리가 평생 찾던 평안이 사실은 멀리 있지 않았다는 사실을 차분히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면 삶이 갑자기 달라지지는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 한 가지는 달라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너무 당연하게 여겼던 당신의 마음을 조금은 다른 눈으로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어쩌면 이 순간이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당신의 마음이 조용히 깨어나는 시작이 될지도 모릅니다. 부처님이 처음 깨달은 것은 사람의 삶이 왜 이렇게 힘든가가 아니라 왜 힘들지 않아도 될 삶을 스스로 힘들게 만드는가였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이 나이에 뭐가 문제겠어? 다들 이렇게 사는 거지. 하지만 부처님은 이 당연함 속에 괴로움의 씨앗이 숨어 있다고 보셨습니다. 사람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무언가를 붙잡는 법을 배웁니다. 좋은 기억, 편안한 관계, 익숙한 역할, 그리고 이런 내가 되어야 한다는 생각까지. 처음에는 이것들이 우리를 지켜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열심히 살게 만들고 무너지지 않게 버티게 해주고 세상 속에서 자리를 잡게 해줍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 붙잡음은 짐이 됩니다.
부처님은 이 상태를 손에 불씨를 쥐고 있는 사람에 비유하셨습니다. 따뜻함을 느끼기 위해 쥐었지만 쥐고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손은 점점 타들어갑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손을 펴는 법을 배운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더 많은 것을 내려놓았다고 말합니다. 욕심도 줄였고 경쟁도 멀리했고 세상사에 크게 연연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마음은 왜 더 불안해질까요? 부처님은 겉으로 내려놓은 것과 마음에서 놓은 것은 전혀 다르다고 하셨습니다. 직함은 내려놓았지만 쓸모 있는 사람이고 싶다는 마음은 남아있고 소유는 줄었지만 잃을까봐 두려운 마음은 더 커지고 관계는 단순해졌지만 혼자가 될까봐 무서운 마음은 깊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겉은 단순해졌는데 속은 더 복잡해지는 이유입니다. 부처님은 괴로움의 뿌리를 딱 한 단어로 정리하셨습니다. 집착. 그리고 이 집착은 반드시 욕심의 형태로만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 정도는 지켜야지. 이만큼은 포기하면 안 되지. 지금까지 살아온 나를 부정할 수는 없잖아. 이런 말들 속에도 집착은 아주 조용히 숨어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가 될수록 가장 강해지는 집착은 과거의 나에 대한 집착입니다. 그때는 이랬는데, 그 시절에는 저랬는데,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었는데. 부처님은 이 비교가 시작되는 순간 사람은 현재를 잃는다고 하셨습니다. 과거는 돌아오지 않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는데 우리는 그 사이에서 지금 이 순간을 놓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몸은 현재에 있지만 마음은 늘 다른 시간에 머뭅니다. 부처님은 이것을 마음이 집을 잃은 상태라고 표현하셨습니다. 마음이 쉴 곳을 잃으면 사람은 이유 없이 지치고 아무 일 없어도 불안해지며 작은 말 한마디에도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괴로움을 없애려 애쓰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괴로움과 싸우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괴로움이 어디서 시작되었는지를 보라. 이제부터 우리는 그 시작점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왜 내려놓으려 할수록 더 불안해지는지, 왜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마음은 더 시끄러워지는지, 그리고 그 답이 생각보다 훨씬 가까이에 있다는 사실을 부처님의 말씀을 통해 차분히 따라가 보겠습니다. 부처님은 인간의 고통이 특별한 사건에서 시작되지 않는다고 보셨습니다. 오히려 아무 일도 없는 평범한 날들 속에서 조금씩 아주 조용히 쌓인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매일 비슷한 하루를 살아갑니다. 아침에 일어나고 정해진 일을 하고 익숙한 사람을 만나고 저녁이 되면 하루를 정리합니다. 겉으로 보면 큰 변화도 없고 특별히 괴로울 이유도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마음은 왜 점점 더 무거워질까요? 부처님은 이 상태를 같은 생각이 같은 길을 계속 도는 것이라고 설명하셨습니다. 사람의 생각은 한번 생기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길이 나면 반복해서 그 길로만 다닙니다. 걱정하던 사람은 계속 걱정하는 쪽으로, 후회하던 사람은 계속 과거를 돌아보는 쪽으로, 불안해하던 사람은 아직 오지 않은 일을 미리 살아버립니다. 이렇게 생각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 습관이 됩니다. 특히 시니어가 되면 이 생각의 습관은 더 단단해집니다. 새로운 자극은 줄어들고 생활은 안정되지만 대신 마음은 과거와 미래를 더 자주 오갑니다. 그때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앞으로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이제 나는 뭘 할 수 있을까? 부처님은 이 생각들이 잘못되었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너무 인간적인 마음이라고 하셨습니다. 문제는 이 생각에 붙잡혀 있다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사람이 생각을 하는 것과 생각에 끌려가는 것을 분명히 구분하셨습니다. 생각을 할 수는 있지만 그 생각이 곧 나 자신이 되어버릴 때 괴로움은 시작됩니다. 나는 이제 쓸모없어. 나는 점점 뒤처지고 있어. 이제 좋은 일은 다 끝난 것 같아. 이 생각들이 반복될수록 사람은 점점 자기 자신을 작게 만듭니다. 그리고 마음은 조용히 잠듭니다. 부처님이 말한 잠든 혼이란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상태가 아니라 깨어있을 기회를 잃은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는 햇살이 비쳐도 느껴지지 않고 작은 기쁨이 와도 스쳐 지나가며 지금 이 순간의 평안은 눈앞에 있어도 보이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이 잠을 깨우는 것이 수행의 시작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부처님이 말한 깨어남은 어떤 특별한 경지일까요? 부처님은 깨어남을 아주 단순하게 설명하셨습니다. 지금 일어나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 생각을 없애려 하지 말고 감정을 누르려 하지 말고 지금 마음에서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만 조용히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불안이 올라올 때 왜 나는 또 불안하지? 라고 자책하지 말고 아, 지금 불안이 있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것. 부처님은 이 알아차림이 시작되는 순간 마음은 더 이상 잠들어 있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평생 마음을 고치려고만 했습니다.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려 하고 더 강해지려고 애쓰고 더 괜찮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마음을 고치지 말고 이해하라고 하셨습니다. 이해받지 못한 마음은 더 크게 소리치지만 이해받은 마음은 조용히 가라앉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연습은 더 중요해집니다. 이제는 더 빨리 달릴 필요도 없고 더 많이 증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의 속도, 지금의 몸, 지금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 가장 깊은 수행이 됩니다. 부처님은 노년의 수행을 돌아가는 수행이라고 하셨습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지나온 삶을 부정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 잘한 것도 후회되는 것도 부족했던 것도 모두 포함해서 이게 내 삶이었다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것. 이때 사람의 마음은 처음으로 고요해집니다. 부처님은 삶의 마지막을 어둡게 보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가장 맑아질 수 있는 시기라고 보셨습니다. 욕망이 줄어들고 경쟁에서 멀어지고 비교할 대상도 사라질수록 마음은 본래의 모습을 드러낼 준비를 합니다. 우리가 평생 찾아 헤맨 평안은 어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인정 속에도 없고 성과나 역할 속에도 없습니다. 그 평안은 이미 우리 안에 있었지만 너무 바쁘게 살아오느라 볼 시간이 없었을 뿐입니다.
부처님은 등불은 밖에서 찾지 말고 자기 안에서 밝혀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삶의 속도를 조금 늦춰도 괜찮습니다. 말을 줄이고 비교를 줄이고 스스로를 다그치는 마음을 하나씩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지금까지 충분히 살아왔습니다. 충분히 애썼고 충분히 견뎌왔습니다. 이제는 조금 덜 애써도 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며 마음이 조금이라도 느려졌다면, 조금이라도 편안해졌다면 그것이 바로 부처님이 말한 깨어남의 빛입니다. 당신은 이미 그 빛 안에 있습니다.